핑핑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안녕하세요, 핑핑입니다. 자, 제가 이 시골 라이프 정말 좋아하는데 진짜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단점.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이게 인간이라는 게 교화의 동물이잖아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대화도 새롭게 하고 약간 요런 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게 성립 자체가 안 됩니다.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요, 그냥 DoJing 더블비 싱호 선배 맨날 똑같은 사람, 똑같은 대화, 맨날 똑같아요. 네? 오늘은 나도 사람 구경 좀 하자. 나도 오늘은 사람 구경 좀 하자. 자, 할 것도 없고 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 시골길을 이렇게 걷다 보면 언젠간 사람을 좀 마주치지 않을까요? 게다가 운이 좋으면은 예쁜 시골 아가씨도 만날 수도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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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들 혹시 얘네들도 여자로 쳐주나요? 내가 진짜 삼십 분을 내가 여길 걸었거든요. 사람 그림자도 없습니다. 얘네가 처음 만나는 생명체예요. 어우, 심하다 진짜. 야, 너네 쑥이랑 마늘 백 개 갖다 주면 사람 될 수 있냐? 나랑 친구 먹어주냐? 아, 잠깐만, 여기 여기 한 시간 정도만 걸으면은 안양대학교 강화도 캠퍼스가 있거든요? 그 지금 새학기잖아. 풋풋한 우리 이십 대 우리 청년들이 지금 학교를 다니면서 지금 얼마나 얼마나 풋풋하고 얼마나 좋아요. 오, 진짜 친구 만들 수 있어. 그러면 안양대학교 강화 캠퍼스로 가봅시다. 이게 맞아? 이게 진짜 새학기라고? 이게 진짜 새학기라고? 이게 진짜 삼월달에 새학기라고? 이게 대학교라고? 말이 돼요? 이게 말이 돼? 한 시간을 걸어왔는데 이게 뭐야? 내 새학기 낭만은 어딨냐고! 친구고 나발이고 집 가겠습니다. 아, 또 언제 집에 가냐 또.
야, 내 방에서 나가.
네.
왜 니, 네 계단 밑 놔두고 왜 여기 누워 있는데?
아, 저 계단 밑에 내려가면 진짜 우울증 걸릴 수도 있습니다, 진짜. 이 근처 한 시간을 돌고 강화도 캠퍼스까지 갔다 왔는데 사람 한 명 못 만났어요, 사람 한 명.
내가 어떻게 알아? 너 앞에 있잖아, 사람. 나.
그니까 새로운 사람 못 만났다고요, 새로운 사람을. 그리고 이거 봐봐요.
왜 뭔데?
이게 친구 찾는 어플이거든요. 이 근방에 제 나이 또래를 찾는 건데 지금 이거를 켜놓은 지 몇 분이 됐는데 검색이 안 돼요, 검색이.
어.
이게 뭐예요, 이게.
야, 뭐, 뭐 이렇게 친구를 사귈라 그래?
아니, 너무 외롭잖아요, 그냥. 선배님, 그래서 말인데 이따가 저랑 읍내 한번 가시죠.
응? 응.
읍내. 읍내 가서 강화도에서 제일 핫한 술집 가죠.
어. 너 아,
가장 젊은이들이 가장 모이는 성지, 포차천국.
어딘데? 포차 천국?
강화도의 유일한 포차. 이십 대 초중반 애들 만들어야죠.
어? 아, 이십 대 초중반에 나랑 나이가 다른데 어떻게 친구야?
이십 대 젊은 여사친이라면?
어. 어.
뭘 내가 어떻게 사겨 갑자기?
아, 제가 도와주면 되죠.
네가 뭐 어떻게 하는데?
아, 선배님 저 입담 있는 거 알잖아요. 제주 좋은 거 알잖아.
내가 본 너는 입담이 별로 없고 어리숙한 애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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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가는데 너가 믿음직스러워야지.
좋아하지? 아니 왜요? 왜 내가 뭐가 딸리? 아니, 아 진짜 저만 믿고 오세요 진짜.
나는 아니 너만 믿고 가면 돼? 알았어. 그러면 언제 나갈 거?
십 분 뒤에, 십 분 뒤에.
진짜 너만 믿으면 되는 거지?
아, 그럼요.
야, 너만 믿는다 진짜로.
아, 야, 왜?
야, 야 여기가 강화도 핫플이야?
강화도 꽃, 강화도 유일한 젊은이들이 모이는 포차 천국.
아 진짜. 야 근데 오늘 너 청바지도 입고 야 신발도 신고.
예. 봤어요? 오늘 저만 믿으십시오.
난 진짜 난 말을 못해 쫄보라서.
진짜. 오늘 오늘 각자 친구 세 명씩 사귀고 가는 걸로. 진짜 저만 믿으십시오.
어 무슨 무슨 자신감이지? 벌써 술 먹은 거 아니지?
차차. <laughs> 네.
야 믿는다? 야 핑핑아, 아까 거기 저기 뒤쪽에 여성분들이 있는 것 같았거든?
봤어요? 봤어요?
어.
우리의 이제 미래 친구들.
너가 말할 수 있어?
아, 당연하죠 선배님.
야 빨리 갔다 와.
너무 초짜네. 지금 이, 이거 하나 두고 지금 갔다 오라고요? 이제 여성분들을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은 안주가 이렇게 싹 세팅이 돼야지. 기본 안주밖에 안 나와 있는데 지금 데리고 오면은 그 새끼인 줄 알 거 아니에요.
아 데리고 왔을 아 데리고 왔을 때 안주가 없으면 좀 없어 보이니까.
그쵸.
진짜.
안주 나오면 바로 갑니다 진짜.
야 형. 야.
아, 안주 나왔고 이러면 더 이상 두려울 게 없어요 선배님.
야 이제 안주 나왔으니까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너 어, 너 야.
바로 그냥 갔다 오면 되는 거야. Let's, let's get it. 먹지 마요. 먹지 말고 기다려요.
야.
먹지 말고 기다려요. 제발 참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너만 믿는다. 갔다 와. 안주는 못 참지. 뭐 가만있어.
네.
야, 야 왜 혼자 와?
네. 아, 선배님. 뭐 모르시네. 이게 원래 합석하기 전에는요, 올리브영 같은 데 싹 가가지고 향수를 또 뿌려주고 와요.
어? 어. 아니 형.
아, 향수 싹 뿌려줘야 되는데 근데 강화도 올리브영이 문을 닫았어요.
야, 예. 아니 너무 늦었으니까 당연히 낫지.
아니, 아니 여기 영업 제한이 필요가 없어.
아니,
걱정하지 마요. 근데 저는 굳이 그런 거에 연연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아니.
저 말빨 보셨잖아요. 저 돌잔치 결혼식 사회자 지금 사 년 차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오케이. 야, 너만 믿는다.
진짜로.
야, 야 믿는다.
아, 아, 좀, 좀. 아, 진짜 여기 구멍 뚫려 있는데?
어? 아니야 원래 이렇게 나왔어. 야, 야, 파, 야 파이팅.
먹지 마요, 진짜. 아, 진짜 일 분 안에 갔다 옴.
야 파이팅. 맛있다. 야, 야 왜 또 혼자 와?
아, 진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답답하지?
왜 왜?
원래 이런 거 할 때는요, 몸에 있는 나쁜 기운을 다 내보내려고 화장실 가서 오줌 싸고 와야 돼요. 딱 경건한 마음으로 그러고 딱 가는 거죠.
야 뭐 이렇게 준비 동작이 많아?
아니, 이런 거 안 해봤죠, 진짜. 명준이 형 자꾸 이럴 거예요? 또 뭘 먹고 있네?
응?
자꾸 뭘 먹어, 이 사람.
아니 안 먹었어.
지금 진짜 갔다 올게요. 진짜 걱정하지 말고.
아 진짜로?
진짜 일 분만 기다려, 일 분만.
워밍업이었어 지금까지?
아, 진짜 일 분만 기다려.
아 오케이 오케이.
먹지 마요.
안 먹어 안 먹어.
먹지 마.
개맛있다. 야, 왜 또 혼자 와?
네.
준비 다 끝났다며.
선배님, 저 못하겠어요.
뭘 못해?
못하겠어요. 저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준비 다 됐다며.
아, 못하겠다고요. 너무 부끄러워요.
말.
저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다고요.
너 씨발 나 오늘 여기 왜 데려왔어?
아, 여기 오면은 용기가 생길 줄 알았는데 못하겠어. 선배님, 선배님 유명하잖아요. 빨리 인기, 인기라도 팔아봐요, 빨리.
아니 나 못해. 나 안 유명해. 나 하나도 안 유명해.
왜 저 지금 가면 갑분싸예요. 제발 선배님이 가세요. 진짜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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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징발이야.
<laughs> 어.
안주 하나 더 시켜.
어, 왜요?
야, 안주 하나 더 시켜. 넌, 넌 뒤져. 아, 이건 솔직히 이건 너가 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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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건 솔직히 너가 여기까지 데려왔고.
아, 오케이. 내가 살게요.
네가 다 한다 해놓고 나 여기 왜 데려온 거야 도대체.
<laughs> 선배님, 안녕히 계세요.
어디가?
저요? 저희 강화도랑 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저 본가 가려고요.
야!
왜요?
본가 간다고?
네.
그럼 내 카메라 누가 들어?
아, 그, 저, 또, <laughs> 저, 됐어요. 저 갈 거예요.
아, 그럼 밑에 그, 그거 내 창고로 쓴다.
됐어요. 저 금방 올 거예요. 안 되겠습니다. 본가 가서 힐링 좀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야, 성현, 웬일로 안양을 다 왔어?
그 강화도 사람들이랑은 나랑 좀 약간 좀 안 맞아. 어? 야, 그리고 가끔씩 본가도 와가지고 딱 놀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기분이다! 오늘 핑핑이가 다 쏜대!